딱 절반을 돌았습니다. 뉴스톱10. 김문수 후보, 김문수 전 장관입니다. 이제 국민의힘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이면 국민의힘의 당대표 후보 5명 가운데 1명은 탈락을 합니다. 지금 각자 당심을 잡기 위해서 여러 사활을 걸고 있는데 특히 김문수 전 장관이요. 그간 좀 고민 중이다, 검토 중이라고 했던 이른바 전한길 씨가 주축이 된 유튜브 방송 출연을 전격적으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전한길 씨 유튜브 출연을 예고도 하셨잖아요. 극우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
저는 뭐 거기에 나간다고 한 적도 아직 없고요. 검토를 하고 있고요. 전한길 씨가 극우다. 나보고도 극우라는 사람 있죠. 극좌들이 만들어 놓은 이 프레임.
전한길 씨 유튜브 출연이나 이런 것도 생각이 있으세요?
특별하게 출연 계획은 현재는 없습니다.
사실 뭐 김문수 전 장관이 가는 곳마다 그 해당 유튜브에 출연할 거나 말 거냐 여러 설왕설래 질문들도 많이 쏟아졌었는데 최수영 평론가님, 며칠 전까지만 해도 출연 계획이 없다고 했는데 내일 나간다.
네.
이게 뭐 단순히 특정 한 유튜브에 나가냐 마냐의 문제보다는 좀 더 큰 것 같은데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네. 저도 좀 사실 김문수 그 후보에게 좀 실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본인의 입장을 정확하게 정리하는 게 처음부터 맞죠. 근데 처음에는 약간 차별화 전략을 둔 것 같아요.
예.
이제 물론 나중에 4강 경선까지 가게 되면 당원 80에 여론조사 20인데 본인이 초반에 워낙 좀 월등하게 앞서고 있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일종의 약간 극우 프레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본인이 중도까지 좀 생각한 그런 전략으로 거리두기를 한 것 같은데 지금 장동혁 의원의 추격세가 심상치 않고 그다음에 지금 이렇게 가다가 초반 대세론이 흔들릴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아마 가서 본인도 그 합동 토론회에 가서 본인 이제 그 이른바 질의응답을 하겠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처음에는 기류가 거의 뭐 안 할 것처럼 얘기하다가 지금 이렇게 입장이 선회했는데 선회한 입장에 대한 아무런 얘기가 없어요.
예.
그냥 뭐 가게 되면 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라는 식의 이야기인데 저는 이게 당대표가 될 수 있는 유력한 후보가 이렇게 책임 없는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무슨 그 말하자면 이분들 그러니까 유튜버들이 모인 이 연합 토론회에 무슨 간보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정치 철학과 신념이 있다 그러면 뚜렷하게 처음부터 가거나 안 가거나 했을 문제를 저렇게 좀 간을 보는 형태로 하면서 약간 시간차 공격식으로 이렇게 참여를 결정하는 거는 저는 사실 김문수 후보가 지금 뭔가 약간 쫓기는 입장에서 뭔가 이게 내가 또 조금 더 당의 지지세를 확산해야 되는 것 아니냐는 그런 전략의 선회 차원으로 저는 해석이 되는데 조금 개인적으로 실망스럽습니다.
예. 어쨌든 선거 전략의 일환일 수밖에 없는데 이게 좀 멀리 좀 폭넓게 지지층을 넓혀가는 게 아니라 그 반대의 경우인 것 같아서 실망스럽다라고 개인적으로 하셨어요.
네.
이미 지난주에 장동혁 후보, 장동혁 의원이 출연했었습니다. 당시 그 보수 유튜버 토론회 분위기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당내에 있는 친한파에 대해서 향후에 어떻게 할지.
함께 가지 않는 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면 그분들은 극우정당에 남지 마시고 당을 떠나시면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뭐 지금 뭐 당 전당대회 기간이든 이후든 간에 면회를 혹시 갈 생각 있으신지?
네. 네, 네. 네. 저는 당대표가 된다면 당의 대표로서 적절한 시점에 면회가 허용된다면 저는 면회를 가겠습니다.
뭐 특정 유튜브 나가서 뭐 여러 가지 방송, 뭐 진짜 김문수 전 장관이나 김문수 후보 측 얘기처럼 다양한 목소리를 듣겠다는 취지에 대해서는 어느 분들은 그게 맞다고 어느 분들은 틀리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이겠죠, 저 윤기찬 부위원장님. 이게 김문수 전 장관 입장에 선거 전략이 좀 수정됐다고 하면 지난번에 장동혁 의원이 저 자리에 가서 윤 전 대통령 면회도 가겠다라고 하면 이게 김문수 전 장관이 저 자리에서 그거보다 훨씬 더 예를 들면 센 얘기를 하거나 혹은 조금 더 강성 보수 지지층을 결집하는 메시지를 내야 되는데 그런 메시지를 또 낼 건지 이런 부분까지 좀 연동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만약에 전략적으로 참석하는 거라면 낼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이제 내일 그 한 분이 컷오프되고 네 명이 이제 본선을 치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네 명 중에 공교롭게도 저희가 이제 평가받는 분이 강성지지층들이 관심 있는 분 두 분, 그다음에 그렇지 않은 분 두 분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평을 받습니다.
예.
그런데 저희 결선 투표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네 분 중에 한 분이 50%의 득표를 못하게 되면 결선 투표를 가요. 그래서 결선 투표를 누구하고 하는지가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 보면 1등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장동혁 후보가 결선에 올라오면 최종 승리를 장담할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나 안철수나 아니면 조경태 후보 또는 주진우 후보 등이 올라오면 이게 분명히 선명하게 갈등 구도가 나뉘기 때문에 그러면은 본인의 힘들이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구도가 되는데 문제는 장동혁 후보라는 거죠.
예.
근데 장동혁 후보에 대해서 다소 지지층을 흐트러 놓으려면 아마 본인도 똑같은 그 말씀, 똑같은 톤의 말씀을 하는 것을 전략으로 삼지 않았을까?
예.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렇게 하려고 전략을 수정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글쎄요. 지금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일단 현상으로 전당대회 분위기, 당권 주자들이. 이른바 반탄파. 이렇게 보수 유튜브 출연에 연이어 이제 동참하고 있는데 반면 찬탄파에서는 이런 움직임을 극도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극우 정당화 움직임이 심각합니다. 그걸 막아내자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장 후보에게 묻고 싶은 게 장 후보가 지금 계엄 옹호론자인 전한길 씨하고 굉장히 가깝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면 저는 오히려 만약에 윤 전 대통령께서 계엄을 하지 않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
일단 그 이른바 찬탄파, 뭐 출마하지 않았지만 한동훈 전 대표의 우려 혹은 안철수, 조경태 두 후보의 여러 비판 목소리가 있는데요. 최근 여론조사 몇 가지 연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차기 당대표 적합도 조경태 23, 김문수 16, 안철수 10, 장동혁 9, 주진우 4. 근데 이 지지층과는 별개로 다음 화면을 볼게요. 여기 여론조사를 돌릴 때 국민의힘 지지층 위주로만 돌리면 김문수 34, 장동혁 19, 조경태 11, 주진우 8, 안철수 8. 지금 이번에 5명에서 4명이 추리는 이 컷오프 때는 딱 여론조사가 민심 반, 당심 반, 이거 5대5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두 중간을. 김진욱 대변인님. 당심을 얻는 건 중요하죠. 전당대회에서. 다만 이게 뭐 혁신, 쇄신, 비전 이거에 맞느냐는 건 또 다른 문제일 거예요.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의 이 전당대회가 흥행에 실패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기본적으로 국민의힘의 전당대회에서 국민들께서 요구하는, 특히 이 보수 지지층에서 요구하는 전당대회의 목소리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어떻게 하면 다시 보수를 재건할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 당을 어떤 방식으로 쇄신하고 혁신해 나갈 것인가? 환골탈태를 누가 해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관심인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나오는 얘기를 보면 어떻게 하면 다시 윤 어게인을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 최대의 화두 아닙니까?
예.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은 찬탄 반탄의 이 역사를 다시 반복하고 있고, 심지어는 전한길 씨를 두고 친길, 반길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또 제가 좀 들으면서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이 한동훈 전 대표 관련된 부분이에요.
예. 예.
한동훈 전 대표 좀 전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이 지금 극우 정당화로 가는 움직임이 있다.
예.
이걸 막아내야 된다라고 하는데, 실제 이거를 막아낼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 소위 조경태, 안철수 의원 등 찬탄파에 대해서 한동훈 전 대표가 전혀 힘을 실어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지금 한동훈 대표는 입으로만 지금 이 극우정당에 대한 부분을 막아내겠다고 얘기하는 정도지, 실질적으로 본인이 갖고 있는 영향력, 뭐 그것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에 대해서 전혀 이걸 지금 내고 있지 않다.
예.
그리고 좀 전에 장동혁 의원이 전한길 씨 그 면접장에 가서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사실 극우정당에 남지 말고 당을 떠나라. 그런 얘기는 뭐냐면 친한계는 이제 분당을 준비해라 이런 얘기하고 사실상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한동훈 전 대표가 입장을 명확하게 하고 있지 않다. 그렇다면 지금 이 국민의힘의 전당대회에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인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깊은 회의감을 느끼거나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김진욱 대변인 말씀은 좀 상대당 입장에서 봤을 때 물론 한동훈 전 대표가 뭐 이제 투표와 선거를 전당대회 선거를 앞두고 여론조사를 앞두고 쇄신과 혹은 보수 어게인을 외치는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했지만 탁 집어서 누군가를 전폭적으로 밀지 않기 때문에 뭔가 지금 결집이 덜 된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한동훈 전 대표가 사실은 뭐 그동안 한동훈 전 대표하고 입장을 매우 같이 했던 조경태 후보를 지원하거나 아니면 안철수 후보에게 힘을 실어주는, 그래서 연대가 본격적인 찬탄의 연대가 생겨야 이것이 개혁의 혁신의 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반탄파들은 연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연대의 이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국민의힘이 민주당과 잘 싸울 수 있는 후보, 그런 후보와의 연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은 뭐 그 김문수 후보나 또는 장동혁 후보가 이 당대표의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고, 싸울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싸우는 방향이 진짜 국민의힘을 살리는 방향인지에 대해서는 큰 의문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최수영 평론가님, 이거 정리를 좀 해볼게요. 이제 내일 한 명이 떨어지는데 뭐 누가 떨어질지에 대한 당내 분위기도 있을 테고 이제 떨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러면 20일 전당대회 때 딱 한 명이 정해질 가능성도 아직은 많지 않아 보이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현재 보면요. 뭐 제가 누구를 딱 집어서 말씀드리기보다는 이번 선거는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큰 관심과 주목도를 받지 못하고 있어요.
예.
그들만의 리그라는 지금 평가를 받을 정도로 사실 야당의 이 대표를 뽑는 이 큰 빅 이벤트가 주목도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인지도라든가 그동안 알려진 대중성 측면에서 아마 4강이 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다면 어느 정도 이제 사람이 결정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4명이 가잖아요.
예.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근데 가게 되는 순간 당원 80대 여론조사 20의 구조로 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저는 당원 80의 구조가 결국 저는 탄핵에 반대했던 분이 상당 부분 가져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다면 거기서 과반을 득표하는 분은 없을 거라고 봐요. 그러면 결국 결선을 갈 거라고 본다 그러면은 마지막 최종 결선에 저는 반탄파 후보들 둘이 겨루는 그런 양상으로 가기가 매우 용이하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많은 후보들이 지금 TK, PK 쪽으로 가면서 저 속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에 저는 이번 대선은 결국 이번 당대표 선거는 김문수 장동혁의 싸움으로 좁혀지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가면 안 된다고 보지만 실제로 현실적으로 그렇게 가는 게 매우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김문수 장동혁 싸움이 될 수밖에 없다. 알겠습니다. 결국 전한길 씨가 주최하는 토론회에 나가기로 한 김문수 전 장관이었습니다. 5위까지 국민의힘 이제 전당대회 그리고 첫 번째 토론까지 이번 주 일요일에 진행되니까 얼마 안 남았는데 당심 잡기가 치열한데 글쎄요. 방향성이 맞는지에 대한 논란과 공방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